왕만두 졸라 뜨겁네. 그렇다면 저글링을 해주면 될 일. 최강의 고딩 사카모토는 모든 만물을 최강으로 만들 수 있다. 시험시간. 아, 지우개가 이렇게 지우개가 떨어지기 전에 음속으로 잡으면 될 일. 여기서 끝이 아니다. 지우개를 쥐었나 비벼준다. 비록 내 지우개는 아니지만.
なんてひどい人なんだろう。
그리고 지우개를 하늘로. 열기?
ぽっかぽか。
핫팩이 된 지우개 덕분에 이 온나의 손은 포근해졌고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다.
今も私のお守り。
여기서 끝이 아니다. 폭풍우가 오지는 날 어마어마한 바람의 치카라 로부터 우산을 지켜라. 아, 근데 완전히 우산을 뒤집어 놓으셨다. 그때 등장한 사카모토. 하지만 사카모토의 우산도 뒤집어진 상태. 그런데
一年ものの春秋。
봄소나기 유아인? 그에게 폭풍우는 재난이 아닌
ソムリエの姿があったの。雨の日が好きになったんだ。
한 온나의 사상까지 바꾸는 남자. 여기서 끝이 아니다. 새로운 교과서를 챙기는 날. 에이, 깨끗하게 써야지. 하지만 미끄러져 바닥에 철푸덕했지만 그녀의 눈앞에.
私の教科書はお姫様抱っこされてたわ。
お損傷はありませんか？
이건 온나에게 하는 말일까 교과서에게 하는 말일까. 열린 결말. 미안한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사카모토랑 친구가 되기 전.
薬指のところに変なイボができて、絆創膏巻いて隠してたんだよ。
하지만 반창고가 떨어지고 사카모토가 반창고를 주어 약지에 반지처럼 껴주면 게이 개조와 패배.